오늘은 역대급 할인은 물론 성능까지 좋은 청소기 소개해드릴게요. 삼성전자의 간판 청소기죠. 삼성전자 비스포크 제트 AI 청소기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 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비스포크 청소기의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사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폰 할인을 무려 이십오만 오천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카드 할인 이십팔만 천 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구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사십팔만 오천 원짜리 삼성 비스포크 제트 AI 청소기를 구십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오십삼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무선 청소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흡입력입니다. 무선 청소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흡입력입니다. 흡입력은 와트 또는 에어와트로 표시되며 높은 수치일수록 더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바닥 유형에 적합한 헤드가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일부 고급 모델은 자동으로 바닥 재질을 감지하고 최적의 흡입력을 조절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성능과 사용시간입니다. 청소할 공간의 크기에 맞는 배터리 용량을 선택하세요. 일반적으로 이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의 사용시간이 제공되며 배터리 사용시간은 모드에 따라 달라집니다. 배터리 완충까지의 시간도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소요되며 고속 충전 기능이 있는 모델을 선택하면 더욱 편리합니다. 청소기 먼지통의 크기는 약 영 점 사에서 일 리터까지 다양합니다. 더 큰 용량은 더 자주 비울 필요가 없으므로 편리하지만 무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의 무선 청소기는 손목에 부담이 덜 가고 오래 사용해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이에서 삼 킬로그램 사이의 제품이 편리하며 다양한 청소 환경에서도 쉽게 다룰 수 있는 무게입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나 미세먼지를 걸러내는 헤파 필터가 있는 제품은 공기 중에 미세먼지까지 제거할 수 있어 더 깨끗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반려동물이 있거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필터 성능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터가 세척 가능한지 교체 주기는 어떤지 확인하세요. 세척 가능한 필터는 유지 비용을 줄여줍니다. 무선 청소기의 가격대는 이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 이상까지 다양합니다. 필요한 성능과 기능을 고려하여 예산을 설정하세요. 프리미엄 모델은 더 높은 흡입력, 긴 배터리 사용시간, 고급 필터 시스템, 에이아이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다이슨, 삼성, 엘지, 샤오미 등 유명 브랜드는 성능과 내구성에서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브랜드의 차별화된 기능도 중요하게 고려하세요. 청소기의 내구성과 관련된 에이에스 정책을 확인하세요. 배터리 교체나 수리가 필요한 경우 쉽게 지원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 비스포크 제트 AI 청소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성능은 어떨까요? 삼성 무선 청소기는 최대 이백팔십 와트 흡입력과 삼천구백칠십 메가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일반 모드에서 백 분, 제트 모드에서 십팔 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강력 모드로는 이십사 분 동안 지속되며 청소 구역에 따라 강력한 흡입력을 유지해 집안 전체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최초 에이아이 인증을 받은 무선 스틱 청소기로 다양한 바닥 환경을 자동으로 감지해 최적의 흡입력을 설정하고 청소 모드 변경 없이 스마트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하며 스스로 상태를 진단해 유지보수 가이드를 제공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을 쉽고 위생적으로 분리해 물세척 가능한 삼성 청소기로 버튼만 누르면 먼지통과 필터를 분리하여 청소 후 먼지 걱정 없이 깔끔하게 비우고 세척할 수 있습니다. 이제 먼지통을 깨끗하게 관리하며 청결한 사용을 경험해보세요. 업그레이드된 전용 브러쉬로 청소의 완성도를 높이세요. 엘이디 마루 브러쉬로 어두운 공간도 깔끔하게 청소하고 물분사 물걸레 브러쉬는 세척 가능해 더욱 위생적입니다. 청소 구역과 목적에 따라 다양한 브러쉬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최적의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무선 청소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무선 청소기 삼성 비스포크 에이아이제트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무선 청소기를 삼십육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